십일 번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에프 영의 함수값이 영인 삼차 함수 에프엑스가 이 식의 극한값이 삼, 즉 f prime a 값을 의미하죠. 그때 fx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y절편이 사일 때 에프 일의 값. 그러면 fx 함수식을 찾아내면 되겠죠. 그러면 일단 에프 영의 함수값이 영이기 때문에 에프엑스는 이렇게 변수가 두 개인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고, 그리고 분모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에프에이의 극한값 함수값이 일을 가져야겠죠. 분모 분자가 영분의 영꼴로 가야 되는 거니까. 그리고 f prime a 값이 삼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서의 접선의 y절편이 사니까 y 마이너스 일, y값 에프 일의 함수값일 거고, 그리고 기울기 삼, x 마이너스 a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리고 y절편이 사니까 x가 영일 때 y절편이 사, 그러면 삼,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, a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이 일이고 f prime 마이너스 일의 값이 삼 이렇게 되고, 에프엑스식은 엑스 삼승 플러스 엠엑스제곱 플러스 엔엑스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, m 마이너스 n 값이 일이 되겠죠. 이렇게 이 하나의 식 얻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f prime 마이너스 이 값, f prime x 값이 삼, x제곱 이 엠 엑스 n이 되죠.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n 이 값이 삼이 되죠. 이렇게 날아가고 n이 이 엠이 되네요. 그러면 n 대신 이 엠 대입하면 마이너스 m 그 값이 이니까 m 값이 마이너스 이고 n 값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에프엑스식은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, 우리는 에프 일 값을 구하는 거니까 에프 일 값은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.